안녕하십니까, 케빈입니다. 오늘 제가 초제트 각성 발키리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자, 한번 가지고 놀아볼까요? 고고! 지금 이 초제트 각성이 잘 안 되는 상태인데 잠깐만요. 네, 지금 초제트 발키리를 돌리고 왔는데요. 지금 제가 이제 케빈TV가 이제 얼굴로 찍었잖아요. 아, 이제 케빈TV가 제가 이 바탕을 만들고 해서 이제 손으로만 할 건데요. 얼굴로 하니까 뭔가 불편한 점이 있는데 이 카메라가 좀 안 좋긴 한데 그냥 이걸로 하면 잘 돼요. 잠깐만요. 네, 음악이 틀었어요. 발키리를 한번 알아볼까요? 한번 벌스. 자, 일단 레이어를 한번 볼게요. 레이어는 그냥 보통 레이어고요. 스트라이크 발키리처럼 생겼어요. 한번 초제트 윙을 한번 펼쳐볼게요. 이 초제트 각성이라고 하는 거나봐요. 이렇게 다 펼쳤는데 멋있나요? 저는 좀 원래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안 빠져요. 이 프레임인지 모르겠지만 프레임 같네요. 자, 이제 두 가지 소개한다고 했잖아요. 아, 안 했나? 안 했나? 그러면 제가 다른 거, 제가 또 뭐를 소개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대차 클래스 한번 볼게요. 네, 대차 클래스. 대차 클래스.
우리만의 수 너는 없었어.
대차 클래스. 네, 일단 대차 클래스 한번 볼까요?
누구였는지도 잘 모르게
디스크. 이렇게 돼 있어요. 레이어. 이렇게 생겼고, 디스크. 근데 제가 저번에부터 보였는데, 근데 좀 신기해요. 이게 올라갔다가 바뀌고, 올라갔다가 바뀌고. 또 제압을 해봐야겠죠? 네, 오늘 여기까지 해볼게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